안녕하세요. 빼쌤의 5분 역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을 책임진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역사 주제는 바로 세계사인데요. 그 중에서 세계 구석기 시대 예술로 탄생한 동굴벽화 3점을 보여드리고 거기에 담겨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구석기인들이 그린 그림은 어떤 모습일까요? 현재 구석기인들의 동굴벽화 중에서 가장 오래된 그림으로 알려져 있는 인도네시아의 술라웨시섬 동굴벽화는 약 45,500년 전에 그려진 그림으로 당당한 몸체의 멧돼지 한 마리가 그려있는 그림이 있는데요. 멧돼지의 엉덩이 쪽에는 사람의 손바닥이 그려져 있는 것으로 보아 멧돼지를 잡고 싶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술라웨시섬 동굴벽화가 발견되기 전까지 유명한 동굴벽화는 에스파냐의 알타미라 동굴벽화와 프랑스의 라스코 동굴벽화가 있는데요. 여기에도 소나 말, 사슴 같은 동물들이 그려져 있으며 동물의 자세, 움직임을 그리는 솜씨가 매우 뛰어났던 것으로 보여지며 약 14,000년 전의 그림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진 동굴벽화를 보게 되면요, 사람의 손이 쉽게 닿지 않는 곳에 그려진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심심해서 그림을 그렸다기보다는 어떠한 목적으로 그림을 그렸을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 대부분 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이라고 합니다. 구석기인들은 왜 동굴벽화를 그렸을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구석기인들의 생활을 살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구석기인들은 주로 동굴에서 생활을 했고 채집과 수렵 생활이 그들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사냥은 구석기인들이 살면서 가장 중요한 일이었고 생존의 문제이기도 하였지요. 하지만 동물을 사냥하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구석기인들의 도구를 살펴보면 나뭇가지로 만든 창 또는 돌을 이용한 뗀석기 등을 이용하여 동물을 잡아야 했기에 그들은 무리를 지어 사냥감을 함정으로 모는 방식을 택하여 동물을 잡았다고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동물의 습성을 잘 파악하는 일이 중요하였고, 사실적으로 그린 동물을 통해 동물의 특징을 더 자세히 이해하고 똑같이 그려진 동물을 보면서 내가 반드시 소유하겠다는 주술적인 의미도 담겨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보이는 대로 그리는 것에서 벗어나 동물을 이해하고 나름대로 재창조하는 단계, 즉 예술의 경지까지 나아간 것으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5분 역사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